네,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성찬 주일입니다. 국가에서는 십일월 십일일을 농민의 날로 천구백구십육 년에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일일은 보행자의 날, 두 발로 걷는 보행자의 날입니다. 농업인의 날은 십일월 십일일이 된 이유는 한자로 십일 이렇게 넣으면 흑토자가 됩니다. 모든 국민 경제의 근간이 바로 농업에 있다고 하면서 십일월 십일일을 농업인의 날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쌀 소비와 확대, 홍보를 위해 농림부가 십일월 십일일을 가래떡 데이로 정하고 행사를 주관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사회에서는 언제부터 인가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로 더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숫자 일을 닮은 가늘고 길쭉한 과자 빼빼로처럼 날씬해지라고 어, 이러한 의미에서 영남 지역의 한 여중생들이 서로에게 빼빼로를 주게 되었는데, 이 빼빼로를 만나는, 만드는 모 회사에서 이 마케팅 전략으로 확산을 시키면서 전국적으로 서로 좋은 사이를 이렇게 주고받는, 선물을 주고받는 빼빼로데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전제가 붙어 있는데, 날씬해지기 위해서는 십일월 십일일 열한 시 십일 분 십일 초에 빼빼로를 먹어야 한다. <laughs> 이렇게 해서 아직 여러분들에게 오늘 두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사실 설교 제목을 정해 놓고 난 다음에 오늘이 십일월 십일일인 것을 알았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설교의 제목과 그리고 오늘 날짜를 대입해 보면 일이 한, 일이 네, 네 개입니다. 이건 하나죠. 오늘 설교의 성만찬 예배 설교의 제목을 그리스도와 하나됨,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됨이라고 제가 정해놓고 저도 나름대로 대입을 했습니다. 네, 오늘 일이 네 개인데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자는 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이 열세 개의 바울 서신을 썼습니다. 로마서부터 빌레몬서까지. 여러분들 성경을 읽기 많이 읽으셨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바울의 서신 가운데 가장 독특하게 나오는 문구들이 있습니다. 그 문구는 여러분 드시, 들으시면 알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바로 헬라어로는 εν Christ, εν Χριστώ, εν Χριστώ, εν Χριστώ라는 말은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이 얼마나 많이 그걸 사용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σὺν Χριστώ, σὺν Χριστώ라는 말은 with Christ, 그리스도와 함께. 이 또한 얼마나 많이 사용해요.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오늘 본문만 하더라도 십칠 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이십 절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이런 단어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ἐν Χριστό라는 말은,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은 어느 때 사용을 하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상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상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상태를 강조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이런 글을 쓰는 거고요. 쉰 크리스토라는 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됨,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강조할 때 쉰 크리스토, 이러한 헬라어를 사도 바울이 썼습니다. 먼저 우리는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이런 말로 시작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유대인들의 구원관, 구원론, 구원관은 무엇이냐면 일단 유대인으로 태어나야만 했습니다. 본래 유대인으로 태어난 사람만이 하나님의 선민으로 태어나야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일부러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방인들은 다 죄인이다. 너희들 이렇게 생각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이렇게 얘기한 거죠. 모든 이방인들은 죄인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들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들은 이 모세가 기록한 이 모세의 율법을 지킴으로 그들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을 율법을 행함으로써, 행함으로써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할례도 그들은 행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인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진정한 구원은 이렇게 얻는다는 거죠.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만약에 바울이 이방인이었다고 한다면 이 말을 듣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영향이 없습니다. 효과가 없어요. 왜? 이방 죄인이 이렇게 얘기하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유대인 중에 참 유대인이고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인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들에게 큰 효과가 있는 것이죠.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이게 사도 바울의 구원관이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구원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믿습니까?
여러분, 구원은 사람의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이 절 하반절에 보면 구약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있다 없다? 없다. 주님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다. 의로운 인생이라는 것은 뭐냐면 죄가 없는 인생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모든 사람들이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바울의 말처럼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정말 중요한 부분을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싶어요. 화면을 보시면 에베소 이 장, 아니 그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갈라디아서의 중심 구절이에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자, 의롭게 된다는 것은 뭐라고요? 구원을 얻는 길은 이런 거예요. 율법의 행위로, 예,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예, 밑줄 짝. 이 언더라인 대단히 중요합니다. 알므로. 그 다음 설명을, 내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이 구원 얻는 것을 깨닫게 되었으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할렐루야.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깨닫지 못하면 구원에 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모든 게 다 좋은 종교다원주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교회를 다니면 구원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을 깨달아야, 알아야, 아, 그 길만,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구나. 그것을 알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는 그 이유를 우리를, 우리가 그를 믿음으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교회에 처음 나왔거나 얼마 나온 지 안 돼서 안 돼서 믿음이 없거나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들, 아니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도 구원의 확신이 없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믿으면 다 좋다 라는 생각, 이런 우유부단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오늘 여기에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걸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다른 이름을, 우리의 구원받을 이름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는 것이죠. 성경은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상태를 가리켜 뭐라고 그러면 엔 크리스토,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상태, 그 안에 거하는 상태를 가리켜 엔 크리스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될 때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거듭남의 born again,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례를, 세례를 받을 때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의 성찬을 대하기 전에 먼저 이것부터 다짐하고 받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것부터 있, 가져야 돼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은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 이렇게 믿어야 되는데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 사람은 교회를 다니다가 마음이 상하면 다른 종교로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가죠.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교회가 좋긴 좋은데 여러 가지 물질의 어려움, 건강의 어려움, 사람 때문에 마음 아프고 힘들면 교회를 그만두겠어요? 아니면 계속 다니겠어요? 그만두죠. 교회를 계속 다니고 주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길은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믿는 길만이 구원의 길이다. 이 믿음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쉰 크리스토, 즉 with Christ, 그리스도와 함께 성례에 참여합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성례에 참여한다. 어, 천주교는 성경 위에 교회가 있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씀하시지 않는 것들을 많이 만들어 냅니다. 아주 무섭고 그리고 거짓 종교입니다. 그래서 칠성례를 얘기합니다. 결혼도 장례도 성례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지 않아요. 기독교의 성례는 두 가지입니다. 세례와 성찬. 지난주에 행했던 세례, 그리고 이번 주에 행하는 성찬, 이 두 가지만이 거룩한 성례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직접 행하시고 그리고 내가 올 때까지 이것을 행하라고 명령하신 거룩한 예식, 이 두 가지의 성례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핍박받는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지난주에 우리가 행한 그 세례, 세례와 연관돼서 로마서 육 장에서 이런 글을 씁니다.
그 세례의 의미가 가장 확실하게 들어있는 본문이 로마서 육 장이에요. 무릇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여러분들 세례는 혼자 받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합하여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우리는 그의 무엇과 합하여 세례를 받아요? 죽으심, 십자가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강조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어떻게 해요? 함께 장사되었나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혼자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신 것이 아니라 우리도 죽고 장사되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고 말씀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 사건은 예수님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셨, 죽으신 사건이라는 거죠. 시간적으로는 이천 년의 간격이 있지만 이 시간의 간격이 아무 소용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바로 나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나의 죄, 여러분의 죄. 그 죄로 인해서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그 하나님의 저주를 대신 우리 대신 받으신 거예요. 어디서? 십자가에서. 그분의 죽으심이 바로 나의 죽으심이고 그분이 다시 살아나심이 나의 살아나심이라는 거죠. 새로운 삶으로. 이것을 믿는 것이 세례예요. 이것을 믿는 것이 신앙의 고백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믿는 사람만이 세례를 받을 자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자격도 필요 없어요. 이것만 있으면 세례를 받을 자격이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세례를 받음으로 죄인인 새 옛사람이 죽고요, 우리 옛사람이 죽고 예수의 생명을 받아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받은 날을 어떤 분은 보면 자기의 육적인 생활, 생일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영적 생일날로 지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행하게 될 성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날 밤 유월절 기간이었는데 열두 명의 제자들을 불러 마가의 다락방에서 마지막 식사를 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그것을 최후의 만찬이라고 얘기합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리고 식사를 하시는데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축복하시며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식후에 잔을 들어 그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서 이것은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즉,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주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 성만찬 예식을, 성만찬을 다시 한번 기억시켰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이 성만찬 예식을 언급하면서 가장 강조했던 단어는 나를 기념하라. 리멤버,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것이죠. 자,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오 절, 오 절이 십오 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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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절, 오 절인 것 같아요. 예, 구 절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즉, 예수님의 죽음은 예수님의 죄에 대한 죽음이 아니고 나의 죄와 나의 허물에 대한 죽음이었어요. 그 예수님의 죽음은 대신의 죽음이고 대속, 그것을 갚아주시는 대속의 죽음인 것이죠. 나의 죄와 허물을 위해 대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오늘 주님의 성찬, 떡과 잔을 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어찌 감사와 감격이 빠질 수 있겠습니까? 벌써 수능 주간이 다가왔습니다. 어, 수능 주간, 이번 주 목요일 날 항상 이, 이번 주 목요일 날이 시험이죠. 근데 국회 본, 어, 본회의에는 어, 윤창호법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백사 명의 국회의원들이 윤창호법을 발의를 했고요. 거기에 서명을 했고, 그리고 본회의, 십오 일 본회의에 이것이 통과되느냐, 통과되지 않느냐 회의를 하게 돼요. 음주운전자를 강력하게 처벌해 달라는 법입니다. 지난 구월 이십오일 전역을 사 개월 앞둔 군 휴가를 나온 윤창호 씨가 음주운전을 하는 사람의 차에 치여서 뇌사 상태에 빠졌다가 엊그저께 생을 거뒀습니다. 그리고 어제 뉴스에 크게 나왔죠. 그리고 오늘 아침 여덟 시 반에 부산에서 발인을 했습니다. 예, 저도 군대를, 아들을 군대 보내고 있는 입장에서 스물두 살의 젊은 아들, 그것도 전역을 사 개월 앞둔 아들이 음주운전에 치여 다른 사람에 의해서 죽었다. 얼마나 아플까요? 많은 국민들이 같이 아파하고 같이 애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물며, 하물며 내가 죽어야 될 자리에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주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찌 감사가 없고 슬픔이 없고 어떻게 감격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끝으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잘 보여주는 구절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화면을 보셔도 좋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 구절 속에는 사도 바울의 삶의 가치와 삶의 목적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쉰 그리스도, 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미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죄인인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이미 자신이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면 한 번 죽은 죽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렇게 죽어요. 날마다 죽노라. 어떻게 죽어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죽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제일 가까운 사람이 바울이 된 거죠. 성인은 날마다 죽는 사람이에요. 날마다 죽는 사람. 네, 우리처럼 달마다, 때마다, 부흥의 때만 죽는 사람은 그냥 성도예요. 성도라는 이름도 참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여러분, 한 해를 살면서 여러분 얼마나 죽었습니까? 한 해를 살면서 얼마나 여러분들 약해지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사니까 주님이 사셨습니까? 여러분들이 강해지시니까 주님이 얼마나 영광을 받으셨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은 참 내 생각과 다른 분이다. 내가 약할 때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내가 죽을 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그리스도가 사람들에게 전파되더라. 할렐루야. 주님은 내가 원하는 대로 가신 일이 없는 거예요. 내가 우했는데 주님은 좌하셨고, 내가 좌하는데 주님은 언제나 우하시고. 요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나도 일한다. 아버지께서 하시지 않으면 나는 하시지 않는다. 여러분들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앞에 두고 사셨습니까? 얼마나 기도를 하며 사셨습니까? 얼마나 은혜 안에 살려고 몸부림치셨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얼마나 주님이 나타나셨습니까? 십 일 전에 십이월 삼십일일 종교개혁주일에 우리 한국, 한국 극장에 상영된 바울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예, 어제 십일, 십일일 지났죠. 놀라운 것은 개봉 십 일 만에 그냥 하루에 한두 번씩, 한두 번씩 상영하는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벌써 팔만 팔천 명이 봤어요. 팔만 팔천 명. 이 대단한 수치입니다. 많은 영화들 가운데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Passion of Christ 너무 과장됐죠. 벤허 이러한 영화를 뛰어넘는 영화입니다. 옛날에 사도 바울이라는 영화가 이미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로 만든 영화 너무너무 좋습니다. 기독교인이라면 꼭 보셔야 하는 영화라고 감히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에이디 육십칠 년 사도 바울의 모든 여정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죽음을 앞둔 에이디 육십칠 년 로마의 황제 미친 네로가 로마에 불을 지릅니다. 그 방화범으로 기독교인들을 주목, 지목합니다. 그리고 그 주동자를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주동했다라고 덮어씌우게 되죠. 박해받는 로마의 성도들을 돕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나오면서 그리고 핍박받는 그 로마의 성도들을 통해 신앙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작입니다. 의사 누가가 로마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찾아가 성도들에게 쓸 편지를 대필을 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그러면서 일이 진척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제 로마 사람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을 잘리는 이러한 죽음으로 삶을 마감합니다. 마지막에 걸어가면서 누가가 바울에게 더 우리 성도들에게 해주실 말씀이 없습니까? 아, 이런 말을 할 때 걸어가면서 잔잔하게 던지는 말이 많은 관객들의 이 마음을 울려요. 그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그러면 또 다시 또 해주실 말씀이 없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자 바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네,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습니다. 성도의 삶은 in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with Christ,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와 함께 죽고 그와 함께 살아야 하는 거죠. 세 번째는 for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